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구 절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아멘. 말을 많이 하면 허물을 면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이 말은 말을 많이 하면 반드시 허물이 드러난다는 뜻이죠. 이것을 역으로 적용하면 말을 아끼면 허물을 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을 절제하면 내 허물이 드러나지 않는 거죠. 말 한마디 하는 사람보다 백마디 하는 사람이 실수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확률적으로 보면 백 배나 더 높죠. 그러니 말을 절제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 입술을 제어하는 자라고 잠언은 말씀합니다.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지만 하고 싶은 말을 절제하고 참는 사람은 지혜로운 자입니다. 하고 싶은 말은 꼭 해야 직성이 풀린다는 사람이 있죠. 속에 말을 담아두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이것은 자랑할 일이 아닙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하고 싶은 말을 다 하지 않습니다. 속에 담아두기 괴로운 말이지만 그래도 내뱉지 않습니다. 한마디 꼭 해주고 싶을 때도 입을 다뭅니다. 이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죠. 그래서 잠언 십칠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줄 압니다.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을 참지 못하죠. 그래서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 무지도 드러나고 괜히 남 욕하게 되고 내 부족한 인격도 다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말을 아껴야 합니다. 그리고 말을 절제하고 아끼는 자들이 남의 말을 잘 듣습니다. 남들보다 더 잘 경청합니다. 마태복음의 저자 마가가, 마태가 그랬죠. 마태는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아주 꼼꼼하게 잘 기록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없는 사건들도 잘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마태가 복음서를 세밀하게 기록한 이유는 마태가 말이 없는 사람입니다. 복음서에 마태가 한 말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이 없으니 잘 듣는 거죠. 마태는 예수님의 말씀들을 잘 듣고 기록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이 오늘날의 마태복음이죠.
말하기보다 잘 들으니 기록한 자료들이 많았고 그래서 마태복음이 탄생한 거죠. 그리고 말이 없는 분들이 겸손한 경우가 많습니다. 교만한 사람들은 말을 아끼지 않습니다. 말이 많고 하지 말아야 할 말들도 합니다. 말 실수가 많고 함부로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겸손한 분들은 최대한 말을 아낍니다. 남들보다 더 옳은 말을 할 수 있음에도 말하지 않는 경우가 많죠. 마태만 하더라도 참으로 겸손한 사람입니다. 자신이 쓴 복음서라면 자신에 관해 기록할 만한데 전혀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자신을 세리 마태라고 기록합니다. 당시 세리라는 직업은 모두가 천시하는 직업이죠. 그렇다면 굳이 자신의 신분을 밝히지 않아도 될 것인데 자신을 세리 마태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마태의 겸손함을 보여주는 한 단면이죠. 이처럼 우리는 말을 아껴야 합니다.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고 살면 안 됩니다. 아무리 내뱉고 싶은 말이어도 참고 절제하고 삼켜야 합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또한 겸손한 삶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절제하다 보면 정말 꼭 필요한 말만을 하게 됩니다. 말을 절제했기 때문이죠. 하고 싶은 말을 아끼고 해야 할 말을 고민하게 되면서 정말 필요한 말만 하게 됩니다. 엑기스 같은 말만 하게 되고 말을 해도 깊은 화두를 던지게 되죠. 그러니 우리들도 말을 아끼고 절제해야 합니다. 그래야 지혜로운 자가 되고 겸손한 자가 되고 말에 영향력이 있는 자가 됩니다. 이어지는 구절에서는 말을 아끼고 절제하는 자의 혀는 순은과 같다고 합니다. 이십 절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아멘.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다고 합니다. 그만큼 귀하고 가치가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 이런 사람들이 여러 사람을 교육하고 가르치게 됩니다. 꼭 필요한 말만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함부로 가르치는 자가 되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말을 절제하지 못하는 자들이 가르치는 자리에 서게 되면 잘못 가르치고 실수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입니다. 말을 절제하고 아끼는 자들이 순은과 같은 말을 하게 되고 남들을 가르치는 자가 됩니다. 심지어 잠언은 말을 함부로 하는 자들 악인이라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생각 없이 함부로 말하는 것은 악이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들은 말할 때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악을 저지르는 자가 되고 맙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잠언은 순은과 같은 혀를 가진 자를 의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함부로 말하는 자들은 악인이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순은과 같은 혀를 가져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십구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과 같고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쉽게 설명하면 이런 의미입니다. 범죄자들에게는 법이 그들의 걸림돌입니다. 도둑질하거나 강도들에게는 법이 그들을 감옥에 가두는 구속이죠. 하지만 선량한 사람들에게는 법이 걸림돌이나 구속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보호해주는 안전장치가 됩니다. 법이 있으니 악인들로부터 지켜주는 거죠. 그래서 범죄자들에게는 법이 방해물이지만 선량한 사람들에게는 법이 안전을 보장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정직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산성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면 두려울 게 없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빛입니다. 그런데 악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장애물이고 방해물입니다. 악인들을 심판하는 수단이 될 뿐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악을 저지르는 그들에게 거추장스러운 계명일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준으로 여러분 스스로를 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불편하고 거추장스럽다면 나는 정직한 자라고 하기보다 행악하는 자에 더 가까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걸림돌이라면 나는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보다 세상의 가치관이나 기준이 더 편하다면 나는 하나님과 친밀하지 않은 거죠. 시편 백십구 편 저자는 하나님의 말씀이 꿀보다 더 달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꿀보다 더 단 이유는 하나님과 친밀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꿀보다 더 단 것입니다. 하지만 악인들은 어떨까요? 악인들도 꿀보다 더 달까요? 아닙니다. 쓸개보다 더 쓸 겁니다. 왜냐하면 악인들은 하나님과 멀기 때문이죠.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꿀보다 더 달고 나에게 산성처럼 느껴진다면 나는 하나님과 친밀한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잘 살고 있는 거죠. 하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나는 반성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멀어져 있고 세상과 더 가까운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불편한 거죠.
우리는 시편 백십구 편 저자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꿀보다 더 달아야 합니다. 잠언 말씀처럼 우리의 산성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가장 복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꿀보다 더 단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셔서 꼭 필요한 말만 하게 하시고 절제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